안녕하세요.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6월달 닭띠분들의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자, 6월달 연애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닭띠분들 요 모습은요, 굉장히 중후한 멋이 있고요. 위엄도 있고 굉장히 겸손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많아요. 요 카드는요, 겉으로 나한테 드러내진 않았지만 저 사람 너무 괜찮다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보여지는 6월이에요. 그러니까 닭띠분들이 6월에는 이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나의 매력, 이게 이제 알아주는 사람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짝꿍이 있는 분들은 조금 위험한데요. 예, 나의 어떤 이렇게 발산하지 않았던 그 은은한 매력으로 나를 알아봐주고 찾아오는 인연들이 많다 보니까 짝꿍 있으신 분들은 약간 위험할 수 있고요. 혹시 싱글인데 저는 언제쯤 생겨요? 뭐 이러는 분들 있잖아요. 내가 몰라서 그렇지 주변에서 나를 이렇게 바라보는, 혼자 나를 짝사랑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는 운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럴 때는 한번 주변을 좀 살펴보시는 게 좋고요. 짝꿍 있으신 분들은요, 요런 분들은 잘 표현을 안 해요. 짝꿍한테 아, 내 마음 왜 몰라, 나는 항상 그래, 뭐 이럴 수 있는데 요거는 표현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 표현을 하시면서 두 분의 관계가 더 돈독해진다 그러면 요거는 믿음으로 발전할 수 있는 모습이니까 6월 달에 연애운 괜찮은데요? 네. 자, 그 다음 직장에서의 모습을 볼게요. 직장에서는요, 내가 너무 답답해. 요 모습은 나 혼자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좀 실수도 생길 수 있는 게 6월 달에 있어요. 직장 내에서. 그래서 내가 잘못한 거 나도 알아. 그런데 그거 알긴 알고 사람들한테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뭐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내 안에서는 화가 난다. 내가 잘못한 거 인지해. 하지만 왜 화나잖아요. 우리 사람인지라. 6월에는 그래서 닭띠분들이 조금 많은 고민, 갈등 이런 게 예상이 돼요. 그러고요. 요때 이제 어떤 내 성격이 어떻게 되냐면 우유부단해져. 괜히 불안하고 내 잘못한 것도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다음 일에서는 잊고 빨리 잊고 과감하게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나 또 실수할까 봐. 내가 또 잘못하면 어떡하지? 요런 생각 때문에 우유부단해지고 좀 지지부진하고 하다가 그냥 꼬리 내리고 뭐 이럴 수 있다라고 나와요. 근데요, 누구나 실수해요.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거 빨리 잊어야 돼. 내가 빨리 잊잖아요. 그럼 주변 사람들도 다 잊어줘요. 근데 내가 괜히 꽁 해가지고 이렇게 머리 싸매고 혼자 아우 괴로워 이러면요, 일이 더 꼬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훌훌 털고 빨리 잊으세요. 그리고 단단히 결심을 하시고요. 아주 힘찬 에너지로요, 다시 시작을 하세요. 뭔가 아니야, 난 내가 잘못한 거 인정해. 그런데 두 번 다시 그 일이 안 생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에너지 넘치게 시작을 하세요. 그러면요, 내가 직장 내에서 내 일이 보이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내가 결단 내리고 선택할 일들이 조금 많아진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의기소침해가지고 코 빠뜨리고 앉아서 어쩔까 저쩔까 이러면 더 꼬인다. 그러니까 잊을 건 잊고요. 선택할 일이 있다 그러면 딱딱딱 부러지게 그냥 너무 깊게 오래 생각한다고 그 생각이 옳다 맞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그냥 직관적으로요. 그냥 딱딱 선택해서 선택할 일은 처리를 빨리 하시는 게 좋아. 그리고 너무 머리 싸매고 있지 마세요. 너무 괴로워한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직장에서의 힘든 거 있었고 아, 뭐 어떡해, 요거는 좋지 않다. 얼른 잊어버리시고 새롭게 일을 시작하시면서 에너지 파이팅 넘치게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요거는 에너지가 계속 새롭게 새롭게, 나는 목표 여기까지 정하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열심히 달려왔어. 그 다음에 또 요만큼 정해서 또 계속 이렇게 승승승승 장구하면서 왔단 말이에요. 근데요, 6월에는요, 올라올 만큼 올라왔대요. 여기에서 뭔가 새로운 걸 더 벌리잖아요. 아, 그렇게 올라가다 올라가다 보면 내가 뭘 하지? 길을 잃게 될 수 있다고 요 카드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계속 욕심내서 새로운 거 해가지고 계속 시작 시작 시작해서 왔는데 내가 뭘 하려고 했지? 이렇게 길을 잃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6월 달에는 잠깐 멈춰서요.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성을 다시 한번 이렇게 자리 잡는 게 좋아요. 여기서 내가 조금 욕심이 자꾸만 생긴대. 근데 거의 대부분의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지금 요 자리에서요, 내가 잘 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아니래요. 지금 너무 미흡하고 아직은 멀었다라고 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 근데 이게 사람들마다 그릇은 달라요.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는 더 올라가기보다는 만족스럽지 않지만 지금 상황을 살피면서 여기에서 좀 내가 하는 일을 즐기셔야 돼. 이거 계속 시작하시고 뭔가 성과를 내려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요, 즐기지를 못해.
그냥 일 중독이야. 그래서 일만 하다가 혼자 지치고, 어찌 보면은 주변 사람도 챙기고 아니면 같이 일하는 직원들도 챙겨야 되는데 사실 그거 잘 못하고요. 성과로만 이 사람들을 대하려고 그래. 잘하면 그때 막 기분 좋아서 막 회식도 막 한다. 근데 성과가 안 좋잖아요. 그러면 회식도 안 해. 그럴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니까 그러지 마시고 6월에는 잠깐 내가 하는 일에서 내 주변을 살피고 직원들 살펴서 조금 마음이 릴렉스 해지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서 어찌 보면 좀 즐기시는 게 좋다. 정서적인 이런 교감을 갖는 게 훨씬 더 내가 성장하는 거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금전적인 걸 보니까요. 요 모습은 내가 좀 가진 거 있다? 힘들어요. 그냥 돈이 맨날 궁색해요. 이렇게 말해도요. 지금 우리 닭띠분들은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끌어안고 있는 모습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요, 내가 더 많은 걸 좀 이렇게, 우리 사람 욕심이 그렇잖아. 그렇죠? 더 갖고 싶고, 더 성과내서 내가 이제 더 많이 곳간을 이렇게 불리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럴 때는요, 요 모습도 뭐냐면 내가 있는 것이 더 이렇게 불어난대요. 더 요만했던 씨앗이 점점 자라서 이렇게 많아지는 모습이 있어요. 6월 달에는 분명히 어떠한 부분에서든 나한테 들어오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감사해야 할 줄 아는 마음이 있을 때 더 커질 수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나는 6월달 지났는데도 왜 아무것도 없어 이런 분들은 분명히 인색해요. 요거는요, 먼저 이렇게 베풀고 내가 그 사람들 키워줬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나에게 어떤 감사함으로 내가 뭔가 받고 성과가 나고 그 다음에 수입적인 부분에서 재물적인 부분에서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6월 달에 내 재물이 좀 더 윤택해지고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 하는 분들은 너무 움켜쥐지만 마시고요. 베푸신다 그러면 알게 모르게 나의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뭔가 이렇게 늘어나는 일이 꼭 생기실 거예요. 자, 대인관계를 한번 보니까요. 내 주변에, 이건 솥단지인데요. 이렇게 큰 솥단지래요. 주변에 사람들이 항상 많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그 많은 사람들 속에 보면은 영양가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6월에는요, 영양가 없는 사람들이 사실은 조금 빠져나가고요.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나는 원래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항상 많은데요. 어찌 보면은 사람들이 바뀌는, 인연이 바뀌는 모습이 있는데 그것이 나쁘지 않대요.
예, 그래서 나에게 어찌 보면 도움 주는 사람들이 몰려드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아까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주변 사람들한테 조금 베풀고 내가 좋은 얘기 많이 해주고 그 사람들 잘 되게 내가 도와주고 이런 걸 하면 경제적인 부분도 좋아지면서요. 나의 전반적인, 나의 운이 이렇게 업이 된대요. 그리고 요 그림으로 이렇게 카드의 변화로 봤을 때는 우리 닭띠분들이 6월 달에는 내가 원하는 소원 한 가지는 분명히 이루어지실 거예요. 그게 베품에서 오는 복이 소원 성취 하나로 이루어지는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6월 달에는 분명히 나 힘들어서 안 되는데 해도 한 가지만 한번 나의 고민거리든 아니면 뭔가 바라는 것들을 좀 이렇게 집중해서 생각하신다면 소원은 분명히 한 가지 이루어지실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처신법을 봤어요. 이거는요. 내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아, 나 요번 달에는 뭐도 됐으면 좋겠고 뭐 이런 게 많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에서 한 가지만 딱 생각을 하고 그걸 향해서 돌진을 하고 그걸 향해서 내가 얻기 위해서 뭔가를 애쓰면 요거는 이루어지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요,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고요, 많이 도와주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 이렇게 함께 하려고 하는 사람, 모여드는 사람들에게 항상 내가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뭔가 더 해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 하늘에서는 나에게 아주 착해 이뻐 하면서 뭔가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모습이 6월 달에 있어요. 자, 이럴 때는 내가 그동안 닭띠분들 내가 한 거에 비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뭐 그러는 분들 많잖아요. 그쵸? 근데 보상받는 6월이라는 거를 조금 아시고 이럴 때일수록 내가 더 받아야지 이런 생각보다는 베풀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한 달을 보내신다면 분명히 좋은 일이 한 가지 생길 거예요. 자, 행운의 색깔을 보니까요, 회색이 좋대요. 요거는 좀 은은한 멋이 있는 색깔이잖아요. 여기 이 회색깔의 뭐 아이템 아니면 옷, 신발 아니면 액세서리 다 좋아요. 요걸 한다 그러면 재물운과 뭔가 이제 하고 있는 일이 활동적으로 에너지가 넘칠 수 있는 그걸 도와주는 색깔이라고 하니까 우리 닭띠분들은 6월 달에 회색의 아이템 하나씩 장만하세요.